태블릿pc 아시죠? 그거 가지고 지금 이제 보니까 그 지역구 그 사무실에서 가서 사람들이 시위도 하고 지금 이러는데,
네.
오세훈은 비겁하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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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 바로 다음 연사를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
태블릿 PC는 그 조작이 아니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셨단 말이에요. 근데 저도 뭐 기자 생활을 했지만 제가 보기에도 최소한 그 조작 보도는 있었던 것 같아요.
네.
근데 여기에 대해서 지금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솔직히 말해서 그때 갑작스러운 질문에 답변하다 보니까 이제 법원 판결에 근거한 판단을 말씀드릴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. 1심 판결에서는 태블릿 PC는 조작된 게 아니다라는 판단이 있었고요. 이제 그것을 인용하다 보니까 변희재 씨 입장에서는 거기에 목숨 걸고 싸우다가 구속까지 돼서 법정 투쟁을 하는 단계에서 아마 굉장히 섭섭하셨을 거예요.
네네.
그래서 제가 오늘 이 자리를 빌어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정말 그분께 인간적으로 죄송스럽다 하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었습니다. 사실 뭐 국가 공권력에 의한 판단을 존중하지 않을 수 없는 것도 현실이기 때문에 당시에 그 점을 강조해서 말씀을 드렸는데, 지금 그 이후에 자료를 좀 보고 또 공부를 해보니까 그렇게 주장할 만한 근거가 전혀 없는 건 아니다. 그래서 법정 다툼까지 하고 있는 것이고요. 그 점에 대해서는 전혀 모르던 사이도 아닌데 같은 편이 되어드리지 못한 것에 대해서 정말 죄송스럽게 생각하고 앞으로 2심 판결, 3심 판결 정말 열심히 싸우셔서 무엇이 진실인지 국민 앞에 밝혀주시기 바랍니다.
지금 이제 그 뭐 이해를 했습니다. 그리고 사실 이제 그 정치인으로서는 좀 뭐 어려운데 뭐 바로 사과를 하신 거죠. 뭐 변희재 씨도 이 방송 보고 있다 그러면은 보시고, 그리고 또 저희하고 한번 같이 출연해 가지고 이 문제에 대해서 뭐 토론도 한번 해보고 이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. 근데 그렇다 하더라도 이제 당시에는 사실 1심 판결이 나온 상태고, 이제 재판장 뭐 법률가 하시니까 잘 아시겠지만 그 1심 판사가 예를 들어서 조금 불리한 뭐 판단을 할 수도 있는 거고, 또 원고나 피고 어느 쪽 한쪽을 인용하고 한쪽은 인용 안 해줄 수도 있는 거고, 증거도 예를 들면은 뭐 이쪽 증거는 인용하고 안 해줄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?
그렇습니다. 그렇죠.
2심도 남아 있고 이제 최종 결정도 안 났는데 사실은 법을 잘 아시는 분으로서 조작이 완전히 아닌 것으로 결론 났다 이렇게 그 TV 네네네
결론 났다라는 표현보다도 1심 판결이 그렇게 났고 현재로서는 1심 판결을 존중해서 그걸 전제로 얘기해야 되는 것 아니냐.
네네 네네
아마 그때 그런 스탠스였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.
네네. 그래도 조금 이제 아직 최종 확정도 안 됐는데 그렇게 이제 말씀하신 좀 경솔한 부분이 있었던 거 아닙니까?
글쎄, 하여튼 그때는 제한된 정보하에서 제가 그렇게 표현을 했었고요. 그래서 지금 입장을 분명히 합니다.
알겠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들 뭐 잘 이해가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관련해서 뭐 질문하시면 나중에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